안녕하세요, 달리작입니다. <laughs> 세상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기버, 테이커, 매처. 기버는 이타적이며 대가를 바라지 않고 남을 돕는 사람입니다. 테이커는 이기적이고 노력 이상의 이익이 돌아올 경우에만 전략적으로 남을 도와줍니다. 매처는 받은 만큼 돌려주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성공의 사다리를 놓고 봤을 때 어떤 부류의 사람이 제일 최상위에 위치할까요? 기버는 남을 도와주느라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다 뺏기고 테이커와 매처에게 이용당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기버는 성공사다리 제일 바닥에 위치합니다. 테이커와 매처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움직이기 때문에 기버보단 위에 위치하지만 그만큼 질투와 시기도 많이 받기 때문에 더 위로 올라가지 못해요. 그래서 중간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성공사다리의 제일 최상위에 위치하는 건 과연 어떤 사람들일까요? 성공사다리의 최상위에 있는 사람들은 바로 기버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버는 최하위이기도 하지만 최상위에 위치하기도 합니다. 같은 기버인데도 어떤 기버는 최하위에, 어떤 기버는 최상위에 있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의 이익을 돌보는 데 있습니다. 개인의 이익과 타인의 이익 중 어떤 걸 중요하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상위 기버, 하위 기버, 테이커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기버는 모두 타인의 이익에 관심이 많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이익을 도모하는 데 있어서 기버 사이에도 성공과 실패가 나뉩니다. 성공한 기버는 타인과 더불어 자신의 이익도 챙길 줄 아는 사람입니다. 실패한 기버가 이기심이 전혀 없다면 성공한 기버는 타인과 더불어 자신의 이익도 챙길 줄 압니다. 성공한 기버는 남을 이롭게 하는 데 관심이 있지만 또한 자신의 이익을 위한 야심찬 목표도 테이커나 매처만큼 강합니다. 성공한 기버가 받는 것보다 더 많이 주지만 자신의 이익도 잊지 않으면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누구에게 베풀지 스스로 선택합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어요. 초등학생 때부터 한 곳에서 봉사를 오랫동안 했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다른 친구들이 다 떠나도 저만은 혼자 남아서 성인이 되고 나서도 봉사를 계속했어요. 오래 봉사를 하다 보니까 어떤 공통점을 제가 발견을 했어요. 어떤 단체든지 단체가 운영이 되려면 임원진이 필요하잖아요. 회장, 단장, 부단장, 총무 이런 걸 누군가 맡아서 해야 되는데 항상 임원을 맡았던 사람들은 임기가 끝나면 모두 그냥 봉사를 그만두더라고요. 기브앤테이크 책을 읽으면서 같이 봉사하다가 관둔 친구들의 마음이 이해가 됐어요. 모두 다 처음엔 봉사를 하러 모였지만 정작 자신의 이익을 돌보지 못한 것 같아요. 처음엔 좋은 마음으로 들어왔지만 직책을 얻고 시간과 힘이 많이 들어가면서 봉사가 일로서 느껴진 거예요. 자신의 인생에서 성공의 사다리를 타고 그 사다리 끝까지 올라가 최고의 성공을 얻은 사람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라 받는 것보다 주는 거에 더 큰 만족과 보람을 느끼는 기버였습니다. 그리고 기버 중에서도 자신의 이익을 위한 야심찬 목표도 있는 사람이 최고의 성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큰 성공을 이룬 사람에게는 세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능력, 성취 동기, 기회, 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대부분 간과하는 마지막 한 가지, 네 번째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타인과의 상호작용입니다. 기버는 받는 것보다 주는 데에 큰 기쁨을 느끼면서 항상 선한 영향력을 주위 사람들에게 펼칩니다. 이 영향력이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 몇 배로 크게 힘을 발휘합니다. 결국 기버는 여러 사람에게 좋은 이미지를 남기고 많은 사람들이 먼저 기버를 찾아 도움을 요청하게 되겠죠. 제가 생각하기에도 그런 것 같아요. 항상 어떤 일을 할 때 대가를 바라고 그 일을 하면 딱 그 대가에 맞는 보상을 받게 됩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어떤 일을 했을 때 생각보다 더 큰 보상을 받게 되는 것 같아요. 바라는 게 없이 그냥 아무런 대가도 받지 않고 일을 했을 때 아무런 보상이 없다 그러면 그냥 그거에 만족할 수 있고, 반대 상대방 쪽에서 감사하다고 어떤 보상의 표시를 해준다면 그거는 내가 뭐 대가를 바라지 않았기 때문에 영이었지만 그 보상은 어쨌든 영보단 더 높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더 큰 감사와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